국민의 소리를 담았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대선 후보는 오늘 부산과 대전, 서울을 잇는 경부선 유세를 갖고 22일간의 유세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우리 박재현 아동이 어린이가 새끼손가락. 여러분 함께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박 후보는 이날 밤 광화문 대규모 연설에서 마지막 결전의 순간이 눈앞에 다가왔다며 결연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등 두드려 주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어려운 삶을 버리고 새로운 미래로 나가야 합니다. 저와 함께 민생과 통합의 길로 나가시겠습니까?
아울러 경제위기가 심화되는 상황 속에서 국민의 삶을 꼼꼼하게 챙기는 최초의 여성 대통령 시대를 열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저에게는 돌봐야 할 가족도 재산을 물려줄 자식도 없습니다. 오로지 국민 여러분이 저의 가족이고 국민 행복만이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입니다.
박근혜! 박근혜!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